퀴즈 하나 내보겠습니다. 고등학생들이 탐구 주제 찾을 때 가장 먼저 가는 곳이 어딜까요? 예전에는 구글링을 했다면 요즘 고등학생들 대부분이 GPT 같은 AI한테 바로 물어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AI가 찾아주는 출처 절반 이상이 부정확하거나 아예 존재하지 않는 소스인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물론 생성형 AI들은 사전학습된 지식이 많기 때문에 팩트에 가까운 지식들을 알려주는 경우도 많지만, 어쨌든 문장을 끊임없이 만들어내고 완성해야 하는 생성형 AI 특성상 환각, hallucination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성인들도 많이 쓰는 퍼플렉시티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나무위키 등 검증 안 된 국내 및 해외 수십, 수백 개 사이트들을 한꺼번에 출처로 쏟아내죠. 그런데 수행, 세특은 두세 개의 확실한 참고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권장하는 건 AI한테 먼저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양질의 소스에서 직접 자료 두세 개를 먼저 찾고 그걸 바탕으로 주제를 잡는 겁니다. 내가 뭘 주장하더라도 그 근거가 확실해야 하는 게 공부, 탐구의 기본이니까요. 실제로 AI가 알려준 논문 검색해봤는데 없었어요. 출처가 너무 많은데 뭘 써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학생들 지도하다 보면 이런 질문들 많이 받거든요. 학교 선생님들도 요즘 학생들이 가져온 수행, 탐구 보고서 내용의 출처가 불분명한 경우가 급증하다 보니까 AI 사용하면 감점이다 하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내가 탐구한 내용의 근거를 나조차도 모르고 있다? 이건 큰 문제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컨설턴트들이 사용하는 진짜 양질의 사이트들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사이트들 잘 이용하시면 컨설팅 없이도 3년 내내 세특, 창체 관련 활동 아이디어, 수행 주제 잡고 보고서 쓰는데 문제 없으실 겁니다. 특히 예비고 1, 2 학생들은 집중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카테고리별로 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양이 좀 많으니까 일단 오늘은 전체적으로 훑어드리고, 제가 생각할 때 특별히 유용하다 생각되는 특정 사이트, 툴들은 추후에 그 활용법에 대해 더 자세하게 다루는 영상을 따로 만들겠습니다. 먼저 논문 사이트부터 가겠습니다. 탐구의 깊이를 더해주는 선행연구, 여기서 찾으시면 됩니다. 국내 논문은 DBpia, RISS, KISS 이 세 군데가 대표적입니다. DBpia는 UI가 깔끔하고 논문 추천 기능이 잘 되어 있어서 자료 찾기가 제일 편합니다. 인문, 사회, 예술 쪽 논문이 많습니다. RISS는 국내 석박사 학위 논문을 무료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다른 데 없는 옛날 자료나 희귀한 학위 논문은 결국 여기서 찾게 되죠. KISS는 DBpia에 없는 논문이 여기서 나올 때가 있어서 이 순위로 꼭 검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DBpia의 경우 학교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무료 열람이 가능합니다. 아이디 비번 모르는 학생들은 학교 선생님께 꼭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해외 논문은 구글 스콜라를 쓰시면 됩니다. 전 세계 논문을 다 긁어오고 인용수 확인도 됩니다. 팁 하나 드리면 검색할 때 file type PDF를 붙이면 무료 원문 파일을 건지기 참 좋습니다. 의생명 쪽은 PubMed가 세계 최고 권위 DB입니다. 바이오 관련 탐구하는 학생들은 꼭 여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과학, 기술 뉴스 사이트들입니다. 최신 트렌드 파악하고 탐구 주제 아이디어 얻기 좋습니다. 국내는 사이언스 타임스랑 동아 사이언스가 양대 산맥입니다. 사이언스 타임스는 과기부 산하라 공신력 높고 무료고요. 동아 사이언스는 트렌드 반영이 빠르고 기사가 재밌습니다. 수행평가 주제 잡을 때 제목만 쭉 훑어봐도 아이디어를 많이 얻을 수 있죠. 해외 기술 트렌드는 MIT Technology Review가 최고입니다. 단순 뉴스가 아니라 기술이 사회에 미칠 영향을 분석해 주거든요. 다만 유료라서 무료로는 월 몇 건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뉴스레터 구독은 또 무료니까 그것도 괜찮습니다. 이제 통계랑 데이터 사이트입니다. 탐구에서 수치 근거 넣을 때나 데이터 융합 탐구하실 때 데이터는 여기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KOSIS는 국가 통계 포털입니다. 인구, 사회, 물가 등 일반 통계의 총본산이죠. 시각화 기능도 잘 되어 있어서 캡처해서 바로 쓰기 좋습니다. 경제 관련 통계는 한국은행 에코스가 가장 정확합니다. 금리, 통화량, GDP 이런 거 찾으실 때는 여기로 가세요. 공공데이터 포털은 날씨, 교통, 병원 정보 같은 활용 가능한 dataset을 제공합니다. CSV 파일로 받아서 분석하기가 참 좋습니다. 글로벌 데이터는 Our World in Data 강력 추천드립니다. 빈곤, 에너지, 질병 같은 전 세계 거시 데이터를 예쁜 인터랙티브 차트로 보여주고요. 보고서에 넣으면 있어 보이는 그래프 여기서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지구과학 쪽은 NASA Earth Observatory를 참고하세요. 화산 폭발, 태풍 사진 같은 거 고화질로 구할 수 있어서 발표 자료용으로는 최고입니다. 다음은 정책연구 포털입니다. 정부가 어떤 문제에 돈 쓰고 연구하는지를 알 수 있는 곳입니다. NKIS는 국가정책연구 포털인데요. KDI, 국토연구원 같은 26개 국책연구기관 보고서를 무료 PDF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인문사회 경제 쪽 탐구하는 학생들에게 유용하죠. 동아리 모든 활동이나 보고서 쓸 때 배경 분석 파트는 여기서 가져오면 근거의 권위가 달라집니다. NTIS는 국가과학기술지식정보 서비스입니다. 정부 R&D 과제 정보가 다 있어서 이공계 학생들에게 유용하고요. 내가 관심 있는 기술 분야의 국내 전문가가 누구인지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 분석 코딩 툴입니다. 설치 없이 웹에서 바로 코딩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구글 Colab은 구글 드라이브랑 연동되고 무료 GPU도 지원합니다. 코딩 입문자나 과제용으로는 대체제가 없습니다. Kaggle은 전세계 실제 기업 dataset이 있고 경진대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 코드 보면서 배울 수 있는 최고의 데이터 사이언스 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건 위에 데이터 소스 사이트에서 언급하려다가 여기서 언급합니다. 수학 시각화 툴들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Desmos는 함수 그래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수식 입력하면 바로 예쁜 곡선 그려주고 가볍고 빠릅니다. 미적분 그래프 개형 확인할 때 최고입니다. GeoGebra는 기하학, 도형, 3D 공간에 더 강력합니다. 수학 수행평가나 기하학적 원리 보여줄 때는 GeoGebra가 답이죠. 과학 실험 시뮬레이션 사이트들도 있습니다. 위험하거나 비용이 드는 실험을 웹에서 가상으로 해볼 수 있습니다. 물론 활용해보시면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나 조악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공부하기 참 좋습니다. PHET는 콜로라도대에서 만든 건데 물리화학 시뮬레이션 퀄리티가 세계 최고입니다. 설치 없이 모바일에서도 돌아갑니다. 자바 실험실은 한국 교사분이 개발하셔서 한국 교과 과정이랑 잘 맞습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실험이 그대로 있어서 이해하기 가장 좋죠. 틴커캐드 서킷는 아두이노랑 전자회로를 웹에서 연결하고 코딩을 해볼 수 있습니다. 부품 태워먹을 걱정 없이 먼저 테스트부터 해볼 수 있죠. PDB, Protein Data Bank는 단백질 구조 3D 데이터를 제공하는 전문가용 DB입니다. 생명과학 심화 탐구하는 학생들은 꼭 알아두세요. 마지막으로 시각화랑 발표 툴입니다. Datawrapper는 엑셀 데이터 넣으면 뉴욕타임스 스타일의 깔끔한 차트를 만들어줍니다. PPT 기본 차트가 지겨울 때 쓰면 발표의 격이 달라지죠. 캔바랑 미리캔버스는 디자인 툴 양대 산맥입니다. 캔바는 글로벌하고 세련된 느낌이고 영문 템플릿이 많고요. 미리캔버스는 한글 폰트가 압도적으로 많고 한국 정서에 맞는 템플릿이 많습니다. 발표 자료나 카드뉴스 만들 땐 미리캔버스가 더 편합니다. 자, 오늘 사이트와 툴들 정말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이거 다 적으실 필요 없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 다 정리해 놓겠습니다. 중요한 건 AI한테 먼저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알려드린 양질의 소스에서 자료 두세 개부터 먼저 찾고 그걸 바탕으로 주제를 잡는 습관을 들이시는 겁니다. 이거 하나만 바꿔도 세특 퀄리티가 확 달라집니다. 추후에는 이 중에서 특히 활용도 높은 툴들 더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는 좋은 정보를 지속적으로 다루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